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재밌는 박스 한번 오픈해 보려고 하는데요. 저도 이베이에서 우연히 구했고 관련된 정보가 유튜브나 그 어느 커뮤니티에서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. 이름하여 The Loaded 스포츠카드 박스 세트라 그래서 보시면 저지나 사인카드가 모든 박스에 들어있고 팩이 8개 들어있다라고 하는데 뭐 80년대, 90년대, 2000년대까지를 아우르는 다양한 시즌의 팩들 중에 랜덤으로 8개가 들어있다라는 얘기 같고요. 베테랑과 루키 카드들이 짬뽕된 카드가 100장 들어있다라고 합니다. 이게 뭐 어느 회사에서 어떻게 발행된 건지는 잘 모르겠고 뭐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. 카즈원이라는 곳인데 뭐 지금도 운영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뭐 이런 카드들과 이게 줄리어스 어빙의 루키 카드죠. 앞에는 뭐야 마이클 조단도 있었는데 뭐 이런 카드들과 그 다음에 뭐 팩들 사진들이 이렇게 있는데 보면 뭐 탑스크롬도 있고요. 옛날 탑스도 있고 뭐 옛날 탑스라고 할지라도 지금은 마이클 조단이나 코비 브라이언트 평카드만 나와도 사실은 가격이 어느 정도 괜찮기 때문에 한번 재미삼아 구해봤고 저도 뭔지 궁금해서 한번 같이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팩 8개, 그 다음에 카드 싱글로 100장, 그 다음에 사인 카드나 저진 카드 중에 한 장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인지 무게도 상당히 좀 있습니다. 가볍지는 않아요. 근데 진짜 제가 유튜브에서 정보를 찾아봤는데 단 하나도 없어가지고 저도 정말 궁금하네요. 뭔가 약간 애들을 위한 선물 세트 뭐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 뭐야, 이너 박스가 아예 이렇게 하나가 또 있네요. 이렇게 열어야겠죠? <laughs> 카드가 어떻게 이렇게 들어있지? 아니 <laughs> 선생님? 아니 뭐 별 카드 아니어서 다행인데 아니 왜 이렇게 들어있을 수가 있죠? 구성은 맞는 것 같죠? 100장에 팩 8개. 진짜 엄청 그냥 버리는 똥카드만 넣어놓은 것 같다. 팩들도 사실 뭐 기대한 건 없는데 이게 언제입니까? 90년도 훅스 90년대 이때가 90년도 이때가 정크 왁스 시대라 그래서 야구도 마찬가지인데 카드가 너무 많이 발행된 시즌이에요. 그래서 이 시즌에 발행된 카드들이 가치가 사실 거의 없어요. 뭐 이 사이에 지금 사인이 껴 있었는데 지금 이거 얘 누구냐 진짜. 조지 지덱 5000장 한정에 312번. 야, 진짜 웃겼다. 이 브랜드도 이 90년대 초반에는 다양한 마이너한 브랜드들도 많았기 때문에 뭐 지금 보니까 추억이네요. 플리어, 그다음에 9394 훅스. 이건 언제지? 이것도 90년도 같고요. 스카이박스 9192 플리어 스팔딩 스페셜 에디션 홉스 9495 Classic Basketball Draft 94 이렇게 돼 있고요. 딱 이 정도 가격인 것 같아요. 이 박스 구매한 가격이 딱 이 정도 가격인 것 같아요. 정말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2000년대 플레이어들도 조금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뭐 전혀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. 누군지 알 수 없는 사인카드 쓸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보죠. 추억의 카드들입니다. 아마 이거 뜯어도 여기 있는 팩들 뜯어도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존 스탁턴. 존 스탁턴 카드가 아니구나 이게. 여기가 주인공이었네요. 뭐 조단 카드 한 장이라도 있을까 모르겠네. 갑자기 이거 100장이 맞는지 한번 세어보고 싶습니다. 어떻게 저렇게 들어가 있을 수가 있지? 진짜 쓸만한 선수는 단 한 명도 없다. 이 Last Dance 때문에 그래도 조금 인지도가 최근 들어 조금 다시 생기신 존 팍슨, 결정적인 슛을 성공시켰었죠. 패트릭 유잉인가요? 그러네. 그나마 쓸만한 카드 한 장이었던 것 같네요. 이건 무슨 팀 카드 같다, 그쵸?
빔팀. 이 빔팀이 나름 유명한 insert인데 이게 insert인가? 이 스테디움 클럽 빔팀이 좀 더 유명하죠. 이렇게 셋이 나오는 거는 유명한 그 시리즈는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그나마 좀 최신 카드다. 2000년대니까요. 0304 키릴렌코. 키릴렌코 카드 진짜 많이 봤었는데. 스티브 커, 찰스 오클리 두 장씩 들어가 있고. 이게 이것도 그나마 존 스탁스 바우만스 베스트고요. PJ 브라운. 이게 진짜 옛날 카드 냄새가 지금 제 코끝을 찌르고 있습니다. 카드를 그냥 이렇게 봤을 뿐이고 사실 거리가 꽤 있는데도 냄새가 확 올라오네요. 추억의 냄새라고 하죠. 제리 슬로안, 유타 재즈의 감독이셨는데 얼마 전에 이제 안타깝게 고인이 되셨죠. 저번에 했던 훅스 팩에서도 나왔었어요. 야, 아마 이게 최고의 카드가 아닐까 싶네요. 찰스 바클리 평카드 두 장씩 넣어놓고 말이야. 이러니 망할만 하죠. 와, 이거 9697 어퍼덱 같다. 야, 이건 아닌데, 그죠? 비탈리 포타펜코 3장. 이것도 3장. 글렌 로빈슨. 야, 이게 metal portrait라고 왜 이렇게 넣어놓은 거야? 아마 세트를 사가지고 막 깨서 넣었을 수도 있겠네요. 이게 확률이 높은 건 아닌데 뒤에가 이렇게 전부 다 포일 처리가 돼 있어요. 케빈 존슨, 캐리 키틀즈, 이모션 카드. 이거는 이제 어쨌든 이 제조사에서 전부 다 알고 넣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하지만, 팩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없지는 않죠. 물론 팩들이 워낙 다 옛날 브랜드고 이래가지고 좋은 게 나올 수가 없겠지만, 그래도 그냥 유명한 선수의 베이스 카드라도 한번 추억 삼아 보면 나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베스킷볼 드래프트였고 94년이네요. 꼭 이 당시에 drafted 된 선수들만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야, 근데 진짜 모르겠다. 에런 맥키. 이 선수 KBL에서 뛰었던 선수 아닌가? 잘 모르겠네. 이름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자말 매쉬번. 이건 좀 뭐 하나 골드 같습니다.
멤버십 어플리케이션. 멤버십에 들면은 뭐 이런 경품들도 있고, 야구로 치면 약간 어린이 회원 같은 그런 느낌 같습니다. 하킴 올라주원. 자, 그 다음이 9495. 9495면 그랜트 힐이나 제이슨 키드 루키카드 기대해 볼 수 있죠. 델커리. 커리가 지금 날아다닌 지가 몇 년인데 커리 아버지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93, 94년도에 식스맨 어워드 수상하실 때의 모습이네요. 존 스탁스. 클리프드 로빈슨이었나? 얼마 전에 안타깝게 타계하신 선수가. 자, 요거는 저도 처음 보는데 9293 스팔딩. 근데 뭐 제일 잘 나와봐야 피펜 아니면 래리버드 정도겠습니다. 무슨 요즘으로 치면 약간 프리즘에 들어있는 셀로팩 같아요. 이게 되게 질겨서 카드가 상할 수 있으니. 264장의 베이직 세트가 있고 서브셋이 있다. 프리미엄 퀄리티. 뭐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. 래리 존슨. 여기 나오는 이 선수들, 팩에 있는 이 선수들 카드만 나온다는 건가 보죠? 그런가 보다. 래리 존슨하고 피펜 나왔으니까 케빈 존슨하고 래리버드 나오나? 그렇군요. 이런 거였군요. 피펜 젊죠? 30년, 거의 30년 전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9192 스카이박스. 델커리, 크리스 멀린. 야, 나름 NBA 많이 봤다고 생각했는데, 오, 조던 나왔어요. 오, 이거면 됐다. 이거면 됐어요. 야, 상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이거면 됐습니다. 더 이상 바랄 게 없네요. 어우, 멋지죠?
이거면 됐어요. 더 바랄 게 없네요. 애초에 기대한 게 저 정도였기 때문에. 올라주원. 더 이상은 바랄 게 없습니다. 이거는 시리즈 2. 아까 봤었죠. 90년도였던 것 같죠? 래리 드루. 덴버 너게츠 팀 로고 카드고요. 아, 이걸로 게리 페이튼 루키 카드가 있다. 이 디자인 보니까 생각났어요. 저번에도 봤지만 이 당시에는 저렇게 감독들도 카드에 많이 등장하곤 했었더라고요. 야, 이거는 뭐 이런 게 묻어 있어요. 진짜 얼마만에 이 세상의 빛을 보는 건지 이 카드들은. 뭐 안 봤어도 됐을 것 같고. 데이비드 로빈슨. 조단이네? 이야, 리그 리더. 득점 순위 뭐 1, 2, 3 같죠? 야, 마이클 조던 뭐 뒷모습뿐이지만 멋지네요. 이로써 조단 카드 2장 득했고요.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두 장 붙어있는 것 같은데? 한 장 붙어있네? 이건 무슨 인서트인데요? 뒤에 붙어있네? 옛날 카드들은 이렇게 팩 안에서 붙어있는 게 많아요. 그럼 이걸 뗄 때 특유의 소리가 또 있죠. 쫙 갈라지는 소리. 이거 뭐 좋아 보인다. 이거 어렸을 때 뽑았으면 되게 환호했을 만한 카드 같은데요. 앞면에는 탱탱한 샤킬 오닐이 있고 뒷면에는 데이비드 로빈슨, 당대 이제 최고의 센터 레벨로 올라가기 시작하려고 했던 뭐 그때 같죠. 야, 이건 멋진데요. 이름은 Face to Face고 확률이 옛날 것들은 대부분 적혀 있습니다. 20대 1이네요. 20대 1 팩. 그래도 뭐 나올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. 저게 뭐 조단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도미닉 윌킨스 있고. 야, 뭐 이 정도면 뭐 취미 삼아 아무 기대 않고 뜯어보기는 뭐 좋은 것 같습니다. 90 플리어. 이게 아마 숀 캠프 루키 카드가 이 디자인이었나? 막 그랬은 것 같은데 그거라도 한 장 나오면 좋고요. 여기에선 기대할 게 없기 때문에. 드렉슬러. 근데 뭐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요. 요즘 프리즘 카드들은 제조상의 그 가루들이 있는데 이것도 종이가 이제 녹아서 뭐 그러는 거겠죠? 자, 마지막 팩. 와, 마이클 조던 또 나왔네. 이거 뭐 insert 카드 같은데 마이클 조던의 플레이그라운드. 이거 아까 나왔던 여기랑 똑같은 화면 같은데요. Behind the scene 해서 이때 뭐 다큐멘터리나 영화 같은 거 찍었을 때 그때 모습 같죠? 같은 날 아닌가? 맞네. T가 똑같잖아요. 아대 위치도 똑같고. 그럼 이때 뭐 하나 찍은 걸 가지고 카드에 이렇게 다양한 브랜드에 여러 곳에 넣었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. 이것도 보면 재밌죠? 야, 이때도 이런 게 있었네. 이거 약간 코트킹 느낌 나는 캔버스로 이렇게 그린 것 같은 일러스트. 생각보다 닮았죠? 루키, 루키. 뭐 이렇게 insert들이 중간중간 있다. 한 팩인데. 이거 최근에 나왔던 홉스에서 이 디자인이 있었던 것 같은데 레트로돼서 나온 것 같죠? 옛날 홉스 디자인인데 최근에 한번 이 디자인을 조금 응용해서 리바이벌 했던 것 같아요. 돈체니, 아이제아 토마스, 제리 슬로안, 아까도 나왔던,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이 박스의 최고의 카드는 이 카드가 되겠습니다. 근데 가격이나 이런 거 떠나서 정말 멋집니다. 딱 누끼 이렇게 따가지고 뒷 배경을 당시에 어떤 색감이 잘 묻어나게 만들어 놓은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비록 평카드지만 이 시리즈 자체가 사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거는 다 그냥 다 구라고 이런 게 나올 리가 없어요. 이런 건 다 구라고 거의 뭐 90년대 정크왁스 시대에 많이 발행되었던 가격도 별로 되지 않고 지금도 정말 남아도는 그런 팩들로만 구성한 거는 뭐 어느 정도 예상은 했기 때문에 뭐 실망감이나 이런 건 없고 가격도 되게 저렴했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나름 그래도 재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. 팩들 뜯는 재미가 좀 있네요.
자, 요렇게 20대1 insert도 지금은 둘 다 완전히 전설이 되어버렸고, 당시만 해도 이제 리그의 어떤 베테랑에 들어서는 선수와 그 다음에 신인의 패기로 덤비던 이 두 센터들의 모습이 앞뒤에 담겨있는 카드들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요렇게 궁금했던 The Loaded 스포츠카드 박스 세트 Basketball Edition 마무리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